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편입문법 삼천 제 플러스 삼백구십칠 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흔여덟 번째 연습 문제 구 번부터 이어집니다. 전체적으로 이천십일 번이고요. 자, 단국대학교 문제네요. To write what is worth publishing. 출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을 쓰는 것은, 쓰는 것. 또 to find, 처음에 to write, to find 찾는 거죠. 정직한 사람도 publish 출판할 수 있는 정직한 사람을 찾는 거. And 그리고 마지막에 and죠. 그리고 어, 현명한 사람들을 to read it 그것을 읽을 수, 읽을 수 있는 현명한 사람을 읽는 것. to부정사가 하나, 둘, 셋, 네 개 마지막 and라 그러죠. 네 개가 등이 됐고요. 뒤에 to부정사가 따르는 거는 에, 여기서 뭐, 뭐, 뭐 일단 어, 어, 에, 여기 뭐 let하고 let하고 make는 목적어 다음에 원형 부정사 오는 거고요. forbid는 뭐 뜻이 통하지 않은 거 금하다. to부정사 따를 수 있는데 금하는 건 아니고 설득적 사역. 설득해서 뭐뭐 하게 하는 거죠. A번이 답이겠네요. 설득적 사역. 어, 설득해서 뭐뭐 하게 하다 이렇게 하는 거죠. 음, 뭐 쉽네요. 다음, 다음 문제로 넘어가죠. 다음 문제로 넘어가면은 아, 이건 뭐 또 원전을 갖다 놨는데 원전이 뭐 원래 원전이 여기 get이라고 돼 있는데 두 번째 줄에 get이라고 돼 있는데 원, 원칙적으로 to get이 맞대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이천십이 번 문제를 해보죠. You should make the other fellow. 아, 다른 동료를, 어, make 목적어 원형 부정사는 아니죠. B번이 답이네요. make 목적어 원형부정사니까 feel comfortable, 편하게. You, you wanna get along with him. 그와 잘 지내고 have him like you. 그가 너를 에, 좋아하게 이렇게 어, 만들려 그러면 어? 이렇게 협력해서 어, 설득해서 너를 좋아하게 하는 거죠. 어, 좋아하게 하는 거. 음. 에, 그리고 뭐 설득은 아니고 하게 하는 건 아니고 에, have가 경험이 있죠. 그가 너를 좋아하게 되는 것을 겪는 거죠. 어, 어쨌거나 have 목적어 원형 부정사 수동의 경험 요게 조금 까다로워서 별표 하나 준 거예요. 저도 처음엔 그냥 설, 뭐 설득하다 뭐 이렇게 어, 뭐뭐하게 하다 그랬는데 아니고 이건 수동적 경험이죠. 잘 지내고 그리고 뭐 하게 되는 거 에, 그가 너를 좋아하는 일을 겪으려면 이렇게 되는 거죠. 어쨌거나 답은 에, 이 어, B번이 답이겠죠. 어, make 목적어 원형 부정사니까 B번이 답이네요. 자, 쭉 내려가죠. 이천십삼 번 에, 숭실대학교 문제는 thanks to 어, 종종 무시무시하고 어, 비록 life saving 음, 삶을 구하는, 생명을 구하는 그런 특성, diagnostic test 진단 테스트의 그러한 성격의 덕분으로 many of us 우리들 중 많은 이들은 becoming expert 전문가가 된다는 거죠. 에, becoming expert 아, 그런 진단 테스트 때문에 우리는 자꾸 그거를 연, 연기하는 거, 연기하는 기술의 도사가 된다 이런 거죠. 아, 연기하고 싶죠. 이게 제 친구 그런 친구도 있어요. 자기 진단 안 받는다고. 그 대신 뭐 건강 열심히 챙겨 진단 걸리면 병 걸리면 끝장이라고. 글쎄요. 그렇지만 그래도 받는 게 좋을 텐데요. 근데 뭐 친구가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냥 냅둡니다. Who can be blamed for? 비난을 받을 수, 누가 비난을 받을 수 있겠는가? Letting. 에, colonoscopy. 아, colonoscopy, colon이 결장이죠. 결장을 보는 거예요. Scope 보는 거. 결장 내시술. 어, 아, 저도 건강 검진 받아갔더니 혈압이 높아갖고 이 뭐 위 내시경도 못 보고 그랬어요. 혈압약을 또 먹어야 되겠네요. 아, 옛날에 좀 먹다가 좋아져서 안 먹었는데 또 그렇게 되네요. To the bottom of the do, to-do list. 해야 할 것의 리스트의 밑바닥으로 미끄러져 내리게 한다 이런 얘기죠. 어. 그런데 이거는 let 목적어 원형부정사잖아요. Let colonoscopy. 예. Colonoscopy. 이게 to를 안 써야 되는 거죠. Let 목적어 원형부정사니까요. 또 내려갑니다. 이천십사 번 문제네요. 영남대학교 문제고. Brain cell. 두뇌, 뇌세포. 뇌세포는 뇌세포의 그 수용기관인 거죠. Receptor. 어, 감각기관인 거죠. 뇌세포의 감각기관. 받아들이는 기관은 associate two event. 두 개의 사건을 뭐 연결시키는데 보니까 동사들이 쭉 나와 있어요. 근데 여기 원형부정사 여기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목적어도 없어요. 아, 목적어 없이 쓸 수 있는 것은 help죠. Hel, 아, help만이 help 목적어가 뻔할 때 생략할 수 있는 거죠. 에, 뭐, 두 개의 사건을 연상시키도록 도움을 주는 거죠. Help 목적어, 어, 원형부정사 쓸 D번이 답이죠. Get이나 get 목적어, let 목적어, make 목적어 다 있어야 돼요. Help만이 목적어가 생략될 수 있는 그런 구조이죠. 음, 에, 평생 life span인 거죠. 평생 기간 동안 변화하는 그런 그, 에, 성질들로 성분으로 이루어진다 이런 거죠. 다음 문제 이천오백십오 번이네요. 아, 맞는 걸로 grammatically correct 맞는 걸로 되는 거죠. Larry expect his brother to 써야 되죠. 시험에 붙을 것을 기대하고 있다. Fred helps his mother clean the room. 아하. 그럼 이거는 이거는 맞죠. 아, 엄마가 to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엄마가 방을 치는 것을 직접적으로 도왔으니까 그냥 to 안 쓰겠네요. 어, to 안 쓰고 clean the room이 B번이 답인 거죠. C번 Sandy got her sister 설득해서 약을 먹게 했다 이런 거죠. To 써줘야죠. 설득적 사역이니까 설득하고 시간이 걸리죠. To 써야죠. Tiger was believed to win the game. 이건 뭐 상승 구조죠. It was believed that Tiger would win the game이죠. 타이거 올라오면 Tiger was believed to win the game. To가 있어야죠. 여기 그러니까 believed to 있어야죠. Jim was made in, uh, made 음 아, 이게 어쩔 수 없이 할 수, 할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사역동사가 강제적 사역동사 수동태가 되면 to가 살아나는 거죠. 아유, 어쩔 수 없이 짐은 어, 그 사건을 조사해야 했다 이런 거죠. 어.
이해되죠? 어, 여기 SS 상승 나오고 있죠. 여기 it was believed that tiger, 타이거가 여기서 어, 여기서죠. 여기서 타이거가 요렇게 올라오는 거죠. SS 상승되면 에, Tiger was believed to win the game이 되는 거죠. to는 써줘야 되는 거죠. 사역동사가 수동태가 되면 다시 to는 어쩔 수 없이라고 was made를 어쩔 수 없이 그 사건을 수사해야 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는 거죠. 뭐 다 했네요. 뭐 더 할 것도 없네요. 쉬운 거예요. 뭐 전체적으로 다 쉽고. 아무튼 뭐 어, 이게 또 뭐예요? 어, 다 한 거죠? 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